안녕하세요. 올바른 변호사 JUSTITIA 채희상 변호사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마약 청정국가가 아니죠. 그래서 대한민국에 아주 다양한 종류의 마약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합성 대마부터 해가지고 LSD, 케타민 등 여러 가지 마약 유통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비싸서 잘 유통이 되지 않았던 코카인까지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대표적인 마약은 필로폰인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필로폰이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마약이 됐는지 한번 그 원인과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로폰이 그럼 언제 처음 발견이 됐느냐? 1888년 일본인 교수가 이제 천식 치료제인 마황으로부터 이제 에페드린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처음 발견됐습니다. 발견돼서 이제 그 효과를 알아보다 보니까 피로 회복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소위 말해서 각성 효과가 아주 탁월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1900년대 초반 대일본 제약에서 정식으로 피로 회복제로 출시를 하게 됐는데 그 상품명이 바로 필로폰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로폰이라고 이 마약류가 불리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상품명으로 출시된 이후에 일본 군부, 그 다음에 독일 군부에서 이 필로폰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독일 히틀러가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프랑스를 침공을 해서 프랑스에 있던 연합군을 순식간에 포위해서 프랑스의 항복을 받아내는데, 그 작전을 이른바 전격전이라고 부르죠. 독일 전차들이 24시간 동안 잠도 자지 않고 아르덴 숲을 지나서 프랑스를 침공할 수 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독일 병사들이 필로폰을 복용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용을 시켜놓고 잠도 재우지 않고 24시간 동안 전쟁을 하게 했던 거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가미가제 특공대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필로폰을 복용시켜서 전쟁을 수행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이나 독일 병사들이 필로폰을 많이 사용을 해서 전쟁을 수행했는데요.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더 이상 이제 필로폰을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따라서 이 필로폰이 군수 창고에 그대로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군수 창고에 그대로 이제 필로폰이 보관되어 있었죠. 근데 약구자들이 군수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필로폰을 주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몰래 빼돌려서 일반인들에게 유통을 시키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한 번 필로폰에 중독이 되면 저 중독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그 필로폰을 계속 구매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본 약구자들이 일본 군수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필로폰을 몰래 빼돌려서 유통을 하기 시작했고, 일본 야쿠자들의 의조대로 엄청난 큰 수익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민간인들이 많이 필로폰에 중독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이것을 일본에서는 소위 각성제 파동, 필로폰 파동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일본 정부가 이후에 그 사태의 심각성을 간파하고 더 이상 이를 방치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후에 필로폰 유통이라든가 이런 필로폰을 유통하는 야쿠자에 대해서 대대적인 단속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야쿠자는 일본에서 필로폰을 제조하거나 유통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지게 되죠. 네, 일본에서 결국은 필로폰을 유통할 수 없게 된 야쿠자들이 주목한 곳이 바로 한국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한국 사람들이 손기술이 상당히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고성능의 필로폰을 제조할 수 있는 기술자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자들을 주목을 했죠, 야쿠자가. 그래서 야쿠자들이 필로폰 원료는 대만에서 사오고 필로폰 제조는 한국에서 하고, 또 야쿠자들이 제조에 필요한 자금을 대는 그런 분배 구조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래서 일본 야쿠자들의 지원을 받은 한국에서 필로폰을 1970년대 중반 이후부터 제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소위 백사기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데, 대만은 필로폰 원료를 제공하고 야쿠자는 자금과 유통을 담당하고 한국은 필로폰을 제조하는 소위 백사기 트라이앵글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1970년대 후반에는 한국이 전 세계 최대의 필로폰 수출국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게 되는데요. 그렇게 한국에서 제조된 필로폰이 일본으로 흘러 들어가고, 그 일본에서 필로폰을 야쿠자들이 다시 유통하는 그런 유통구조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시대를 배경으로 했던 것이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처럼 송강호가 주연으로 나왔던 마약왕입니다. 그 당시에 시대를 배경으로 한 거죠. 흥행에서 물론은 아주 참패한 그런 영화였지만, 그 당시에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찍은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필로폰이 제조되면서 제조됐던 필로폰이 전량 일본으로 갔던 것은 아니고 일부가 우리나라 민간인들에게 유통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국이 점차 필로폰 제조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이 필로폰을 사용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거죠.
네, 그래서 한국에서 이처럼 제조되었던 필로폰이 한국 민간인들 상대로도 유통이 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한국 정부도 이게 사태가 방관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1980년대 후반 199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 한국 정부도 필로폰 제조와 유통에 대해서 대대적인 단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던 제조 기술자들이 더 이상 한국에서 필로폰을 제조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요. 그래서 필로폰 제조 공장이 이제는 한국을 떠나서 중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중국에서 또 필로폰이 엄청나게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근데 중국은 마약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국이 아편을 중국에 유통시키면서부터 아편 전쟁까지 이루어지게 되고, 그래서 청나라가 패망하는 주요 원인이 됐기 때문에 중국은 마약이라고 하면은 상당한 경기를 일으킬 정도로 민감하죠. 중국이 마약 제조국으로 부상을 하자 중국도 2000년대 후반부터 대대적인 단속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마약을 단순히 투약만 해도 사형을 시킨다든가 그런 어떤 강력한 제재를 구했기 때문에 더 이상 중국에서 마약을 유통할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생산 공장이 중국에서 동남아로 이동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동남아에서 많이 필로폰이 지금 제조가 되고 있고, 그 필로폰이 중국이라든가 이런 곳을 통해서 한국에 여전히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처럼 필로폰 제조 공장이 일본에서, 그 다음에 한국에서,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동남아로 이동을 하긴 했지만은 한국에 이미 필로폰이 이제 제조를 하면서 유통이 됐고, 그런 필로폰 중독 사범이 계속 증가하면서 필로폰이 한국의 대표적인 이제 마약이 지금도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이처럼 한국에서 필로폰이 대표적인 마약이 됐는데, 제조 공장이라든가 이런 것은 지금 동남아로 많이 이동을 했지만은 여전히 한국에서 필로폰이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필로폰은 한 번 중독이 되면은 끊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떤 다른 마약에 비해서도 상당히 어렵고, 그런데 이런 필로폰이라든가 이런 것이 너무 쉽게 지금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너무 또 쉽게 구할 수 있고, 또 가격도 많이 싸졌고, 그래서 필로폰을 접하는 연령도 많이 낮아졌고, 그리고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약의 유혹에 쉽게 빠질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경각심을 가지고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넘어가지 않고 좀 마약에 종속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이렇게 필로폰이 어떻게 한국의 대표적인 마약이 됐고, 어떻게 유통이 됐는지 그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그럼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